백조 왕자. 먼 옛날 11명의 왕자와 예쁜 공주를 둔 왕이 있었어요. 왕자들은 엘리자 공주를 몹시 아끼고 사랑했어요.
하하하하하. 저 아이들을 바라보고만 있어도 행복하구려.
네, 정말 사랑스럽지요. 왕과 왕비는 세상에 부러울 것이 없었어요. 그러나 행복은 얼마 지나지 않아 깨지고 말았어요. 왕비가 그만 병에 걸려 세상을 떠났거든요.
어머니, 우리를 두고 눈을 감으시면 어떡해요?
어머니! 왕자들과 엘리자 공주는 하염없이 눈물을 흘렸어요. 얼마 뒤 왕은 새 왕비를 맞아들였어요. 그런데 왕비는 마음씨가 아주 고약한 마녀였어요. 왕비는 엘리자부터 쫓아낼 궁리를 했어요. 폐하, 엘리자가 몸이 약하니 15살이 될 때까지 시골로 보내서 지내게 하면 어떨까요?
오, 엘리자를 그토록 생각해주니 고맙소.
왕은 왕비의 말대로 엘리자를 시골 농부의 집에 맡겼어요. 왕비는 왕자들마저 쫓아낼 계획을 세웠어요. <laughs> 폐하, 왕자들이 저를 해치려고 합니다. 왕은 왕비의 말에 속아 왕자들을 모두 성 밖으로 내쫓았답니다. 백조로 변해라! 왕비는 11명의 왕자에게 마법을 걸었어요. 백조로 변한 왕자들은 훨훨 하늘로 날아갔지요. 세월이 흘러 엘리자 공주가 15살이 되었어요. 왕비는 아름다운 숙녀로 자란 엘리자를 보자 샘이 나서 견딜 수가 없었어요. 왕비는 엘리자의 얼굴에 시커먼 호두즙을 바르고 머리에도 냄새나는 약을 칠했어요.
도대체 저 흉한 애가 누구냐? 썩 내보내지 못할까?
왕은 엘리자를 알아보지 못했어요. 성 밖으로 쫓겨난 엘리자는 슬픔에 잠겨 숲길로 들어섰어요. 아버지는 나를 알아보지 못하시고 오빠들조차 떠나버렸으니 이제 어디로 가지? 엘리자는 숲속의 부드러운 이끼 위에 누워 깜빡 잠이 들었어요. 우리가 지켜줄 테니 편히 쉬세요. 부드러운 바람이 머리카락을 쓰다듬었어요. 반딧불이도 불을 밝히며 엘리자 곁을 맴돌았지요. 다음 날 아침 엘리자는 호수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내가 이런 꼴을 하고 있었다니. 아. 엘리자는 맑은 물에 얼굴을 씻고 힘을 내어 걷기 시작했어요. 마침 산딸기를 따는 할머니와 마주쳤어요. 할머니, 혹시 11명의 왕자를 못 보셨나요? 글쎄, 왕관을 쓴 11마리의 백조는 저쪽 바닷가에서 봤다만. 오빠들이 백조로 변한 것이라고 생각한 엘리자는 바닷가로 갔어요. 쉬지 않고 밀려갔다 밀려오는 파도처럼 나도 지치지 않을 거야. 엘리자는 파도를 보며 힘을 얻었어요. 바위 틈에 백조의 깃털들이 떨어져 있었어요. 엘리자는 하얀 깃털을 하나하나 소중하게 주워 모았어요. 해가 질 무렵 11마리의 백조가 날아왔어요. 땅에 내려앉은 백조들은 눈 깜짝할 사이에 왕자로 변했어요. 오빠! 오빠! 아, 아.
오, 엘리자, 무사했구나.
왕자들은 엘리자를 끌어안고 기뻐서 어쩔 줄을 몰랐어요.
다시 만난 12남매는 밤새워 이야기꽃을 피웠어요.
우리는 왕비의 마법에 걸려 밤에만 사람이 되고 날이 밝으면 백조가 된단다.
아침이 되자 백조로 변한 오빠들은 엘리자를 갈대 그물에 태워 이웃나라로 데려갔어요. 우리 오빠들을 마법에서 풀어주세요. 엘리자는 오빠들을 위해 간절히 기도했어요. 그날 밤에 꿈에 요정이 나타나 말했어요. 쐐기풀로 11벌의 옷을 짜서 백조들에게 입히면 다시 사람으로 변할 거예요. 단 11벌이 완성될 때까지는 한마디도 말을 해서는 안 돼요. 다음 날부터 엘리자는 쐐기풀을 꺾어 실을 만들었어요. 엘리자의 손발은 쐐기풀에 찔려 상처 투성이가 되었지요. 오빠들을 위해서라면 이 정도 아픔은 참을 수 있어. 엘리자는 힘들었지만 그래도 행복했어요. 밤이 되어 동굴에 돌아온 왕자들은 엘리자를 보고 깜짝 놀랐어요.
엘리자, 이게 어떻게 된 일이니?
엘리자는 고개만 저을 뿐 아무 대답도 할 수 없었지요. 어느 날 사냥을 나온 이웃나라의 왕이 아름다운 엘리자를 보고 첫눈에 반했어요.
나와 함께 궁전으로 갑시다.
엘리자는 동굴을 떠나지 않으려 했지만 왕에게 이끌려 궁전으로 가게 되었어요. 엘리자는 궁전에서도 쉬지 않고 쐐기풀 옷을 짰어요. 신하들은 엘리자가 마녀라고 수군거렸어요. 어느 날 밤 쐐기풀을 꺾으러 묘지에 가는 엘리자의 뒤를 신하들이 몰래 쫓아왔어요.
저것 봐, 틀림없는 마녀야.
왕도 엘리자가 마녀라고 믿을 수밖에 없었어요. 감옥에 갇힌 엘리자가 처형당하는 날이 되었어요. 처형장으로 끌려가는 수레에서도 엘리자는 쐐기풀 옷을 짜고 있었어요. 한 벌만, 한 벌만 완성하면 돼. 제발 조금만, 조금만.
오빠들을 구할 수 있다는 희망으로 엘리자의 손은 점점 빨라졌어요. 그때 11마리의 백조가 하얀 날개를 퍼덕거리며 날아왔어요. 오빠들이다! 엘리자는 백조들을 향해 쐐기풀 옷을 힘껏 던졌어요. 그러자 쐐기풀 옷을 걸친 백조들은 왕자로 변했어요. 엘리자는 왕에게 그동안의 이야기를 모두 들려주었어요.
오, 엘리자, 하마터면 당신을 잃을 뻔했구려.
왕도 엘리자를 끌어안고 기쁨의 눈물을 흘렸어요. 그 뒤 엘리자는 왕비가 되어 오빠들과 함께 행복하게 오래오래 살았답니다.